자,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얘라고 얘라고 했다. 어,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야 되겠지. 그래서 두 근의 합은 얼마? 두 근의 합은 얼마? 음. 두 근의 곱은 얼마? 이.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는 뭐? A분의 c. 얼마? 두 근의 곱. 그래서 요거 두 개 가지고 놀아야 되지? 자, 계산해야 되는데 밑이 삼인 로그로 변환합니다. 로그 삼의 루트, 아이고야. 로그 삼의 루트 a분의 로그의 삼의 b 더하기 로그의 삼의 루트 b분의 로그의 삼의 a, 이렇게 됐나? 이분의 일승은 여기로 보낼게. 얘도 됐나? 뭐 분자 부분 이 곱해. 그럼 여기 약분되고 여기 이 붙여도 되지. 됐나? 여기 분자 부분 이 곱할 거야. 그럼 약분되고 여기 이 붙이면 되잖아. 어. 그래서 또 지우고 여기 이. 얘도 마찬가지. 여기 이. 아이, 이 거슬려. 이 묶어내자. 됐지? 자, 이 묶어낼게. 그러면 이렇게 지워가지고 이 곱하기. 자, 됐나? 어. 요거 계산해야 되지? 자, a 플러스 b가 오고 a, b가 마이너스 이인데 문제에서 이 곱하기에 a분의 b 플러스 b분의 a를 물어본 거네. 모르겠나? 이거를 large a로 얘를 large b로 치환시킨 거다. 이렇게. 음. 아니, 적기 귀찮아서. 뭐 대단한 논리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적기 귀찮아서 치환시켜서 적었다. 그냥. 됐나? 어, 그럼 보기 편하다 이거 이렇게 깔끔하게. 그래서 이제 이걸 계산해야지. 이까지 이해되나? 음. 그럼 계산 이거 맞아? 이어나가서 할게. 통분해야 되거든. 에이비분의 b제곱 더하기 a제곱. 뭐 더하기니까 순서 바꿔서 적어도 되고. 얘 변형 공식 써야지. 됐나? 넣고 계산하면 끝이야. 됐지?